알겠습니다. 어, 지금 또 속보가 좀 하나 들어, 들어와서요. 좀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저희가 첫 번째 주제로 다뤘던 이화영 씨의 이 검찰청 술판 주장과 관련해서 저희가 지금 방송하는 도중에 수원지검에서 추가로 반박 자료를 냈습니다. 열, 어, 열 장이 넘는 총 열, 한 네 장 정도 되는 그런, 어, 얘기인데요. 이, 이게 뭐냐면 지금 민주당에서 씨씨티비를 공개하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씨씨티비는 없고, 어, 가장 확, 확실한 물증이라고 하면 이 교도관들, 어, 교도관들이 예, 이화영 씨랑 그리고 김성태, 방용철 씨를, 어, 검찰청으로 데려가는 그 호송 계획서, 호송 계획서일 겁니다. 이거를 지금 전문을 공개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내용을 좀 요약해드리면 이화영 씨 측에서 주장하는 그 술판이 벌어졌다고 하는 유월 이십팔일, 어, 이건 지금 또 넘어왔죠. 오늘은 칠월 삼일이라고 했는데 또 뭐 다른 날 칠월 오일까지 모두 다, 어, 십칠 시, 오후 다섯 시 전후로 조사가 다 끝났고 검찰청에서 수원구치소로 모두 다 출발했다는 겁니다. 그 내용이 담겨있는 이 출정 기록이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자료입니다. 수원지검에서 제공한 자료고요. 일곱, 어, 다섯 시 십오 분에 출발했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죠. 그리고 이화영 씨가, 어, 창고에서 또 영상 녹화실로 이렇게 술자리 장소를 변경했는데 이 두 곳 모두 교도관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곳이다. 어, 교도관들이 어떤 뭐 사각지대로 교도관들이 뭐 비켜나가 있는 그런 곳은 없다. 어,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교도관들에게 모두 확인을 했다. 어, 전수조사를 했다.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그 음주 주장했다는 그 시점, 시점이요. 음, 이제 뭐 그 민주당에서 탈당했다는 그 변호사 말고 당시에 실제로 술판이 벌어졌다고 한 그 시점에 입회했던 변호사들도 조사한 결과 이거는 술자리가 있었다는 건 허위 사실이라는 걸 확인했다. 그러면서 앞으로 민주당이든 이화영 씨든 허위 주장을 계속할 경우에 법적 조치를 계속 취하겠다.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. 송 변호사.